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아, 예, 지하수 분배기입니다. 여기 지하수 분배기는 왜 달았냐면은 어, 여기가 이제 방제하기 위해서 고압 분무기 쓰는 요게 통이거든요. 방제통인데, 이 방제통을 한 번씩 실수해요. 사람들이 이제 실수도 하고 뭐 사고도 많이 나고 이제 뭐 그런데, 그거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요 지하수 분배기가 달려서, 요거는 우리가 지하수 올라오는 물 있죠. 물을 야가 이제 제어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야가 이제 뭐 어떤 식으로 제어할 건지 뭐 그거를 이제 판단을 해주는 그런 장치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수막은 저쪽 컨트롤, 저쪽 이제 기계실이 따로 있거든요. 거기서 있고, 여기는 전자밸브가 두 개 달렸어요. 그냥 두 개. 여기 달려서 요거 같은 경우 요게 요, 요, 요쪽 라인이 약 방제통으로 들어가는 거, 요쪽은 이제 여기 물탱크로 가는 거거든요. 기존에 갖는 배선하고 이런 거 다 연결, 연결을 해가지고 분배를 해줬어요. 요거는 이제 재밌는 기능을 하나 보시면은, 지금은 요 물을 좀 받아놨거든요. 물을 좀 받아놔 가지고 요렇게 해놓으면은, 여기 보시면은 기능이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이쪽 가면 정지거든. 정지하면은 어, 저쪽 수위 센서, 이거 수위 센서거든요. 빼도 작동을 안 하죠. 이렇게 작동을 안 하고, 말 그대로 수위가 떨어져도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연속 있죠. 연속 중간에 연속 해 놓으면은 이렇게 떨어지면 물이 나와요. 이렇게 이제 물이, 물이, 물이 올라오죠. 물 옵니다. 물 옵니다. 물 소리 들리죠. 이렇게 이렇게 물이 오다가 요게 수위가 요렇게 떨어지잖아요. 다시 다시 정상적으로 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멈춰요. 멈췄다가 요렇게 또 올라오면은 또 동작을 합니다. 요렇게 또 물 나오죠. 요렇게 또 멈추고. 요건 언제 쓰냐면은 이 물통을 이제 계속 이제 만수위를 유지해야 되는데 언제 나냐면 이제 조루하거나 조루를 해야 된다거나 뭐 그럴 때 이제 물을 계속 써야 되잖아요. 이제 안 하면 이제 물을 이제 우리가 수시로 채워줘야 되니까 그거 귀찮거든요. 그때 요거를 씁니다. 요게 쓰고, 어, 요렇게 해서 이 방제를 하면 또 어떤 문제가 생겨요. 이 방제할 때 요거만 만들어서 쓰시는 분들인데, 요래 버리면 방제를 하다가 <laughs> 이제 이 말 그대로 정지를 놔야 되는데 정지를 놓는 걸 까먹어 버립니다. 까먹어 버리면 이게 수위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약태 안 하는데 물이 이렇게 들어와서 희석이 돼 버려요. 이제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죠. 그래, 그 실수를 원천적으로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에 기능 보면은 일 회 바퀴라고 있어요. 일 회 바퀴. 일 회 바퀴는 뭐냐면은 예를 들면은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이제 물이 들어오죠. 이렇게 일 회 바퀴는 일 회 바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물이 이렇게 만수위가 돼가서 멈추잖아요. 이렇게 멈추면은 다시 이렇게 빼도 물이 안 들어와요. 말 그대로 한 번만 받는 거예요. 한 번만 받고 나중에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도 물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일 회 방제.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땠냐면 이제 방제를 위해서 요 통에 이제 물을 한 번만 채워야 될 때 요렇게 한 번만 받으면 이제 혹시나 내가 이제 정지를 안 시켜 놓더라도, 이거를 정지를 안 시켜 놓더라도 물이 수위가 내려가도 물이 안 들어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실수를 원천적으로 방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요 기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세 가지 기능. 그래서 요 기능, 여기서 이제 스위치를 동작을 시키면 저쪽 지하수 분배기에서 자동으로 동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요거에서 이제 지하수 분배기까지 요렇게 했고, 여기는 이제 원래 수막 포트도 있는데 수막 포트 하나 남았거든요. 요 수막 포트는 뭐 나중에 이제 뭐 또 쓸 수 있는 게 뭐 혹시 양익기나 뭐 요런 것도 같이 쓸 수 있거든요. 그때 쓸 수 있으면 요거를 한번 써보든지 하고, 지금은 이제 딱히 필요 없어 가지고 요렇게 해서 자동으로 뒀습니다. 해서 요렇게 지하수 분배기까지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어, 농장주분은 상당히 좋아하십니다. 좋아하셔가지고 뭐 저도 이제 뭐 요 정도 기능이면 뭐 괜찮죠. 요게 실수는 없고 이제 기계실 물 받아야 될 일은 없죠. 요 정도 되면은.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번외편 하나 마지막으로 하나 했습니다. 어, 사람들이 번외편은 그 액비를 이제 <laughs> 물탱크에 보통 넣고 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물탱크 청소를 안 해요. 청소 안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여기가 아주 심각하거든요. 여기가. 그거 한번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끊겠습니다.